교통사고를 당한 환자가 목이 아파서 뭐 그런 경우 있죠. 그래서 간 병원, 한의원을 갔답니다. 뭐 한의원에서 침 맞고 많이 나으니까. 근데 한의원에서요, 침을 꺼냈는데 이 정도 십 센티미터나 되는 그런 장침을 꺼내더래요. 그러면서 어, 아플 수 있습니다. 아, 침 맞는데 아프겠죠. 그런데 잠시 뒤 이 환자는 응급실로 실려갑니다. 어떻게 된 일입니까?
오십 대 환자 A씨가 이천십팔 년 이월 달에 교통사고를 겪은 후에 목 통증을 호소, 호소하면서 한의원을 찾은 거예요.
예.
갔더니 목 뒤 네 곳에 길이가 팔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장침을 맞았다고 합니다.
오호.
그 침을 맞은 이후에 환자가 우측 팔저림, 등허리 통증 이런 그 증상을 호소했는데 급기야 극심한 경부 통증이 찾아와서 응급실로 이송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어허. 침 맞다가
그렇습니다. 결국 약 이십사 주간 치료가 필요한 척수 경막하 혈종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이십사 주간 치료요? 전치 육 개월이요? 목 아파서 침 맞으러 갔다가 오히려 척수가 손상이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한의사가 이 환자 A씨에게 장침을 놓는 과정에서요, 이 척수 부위를 찔러서 A씨가 경부 척수 손상을 입게 된 겁니다. 당시 한의사는 영상의학과 전문의의 엠알아이 판독 결과를 받지 않은 새 경추 오에서 육 번 부위에다가 침을 사 회 놓으면서요, 깊게 들어간다. 사람에 따라서는 통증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안내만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 한의사는 결국 재판에 넘겨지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한의사는, 뭐, 한의사 측에서는 자신의 잘못이 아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한의사 측 변호인은 혐의를 부인했는데 그 취지는 환자가 자기 목 디스크 치료 전력 등을 숨겼다. 그리고 환자의 진술 역시 일관성과 신빙성이 없다. 이런 취지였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이 한의사 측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침시술 부위와 척수, 척수 경막하 혈종 발생 부위가 일치한다. 피해자의 주요 진술도 대체로 일관적이고 그리고 직접 경험하지 않고서는 밝히기 어려운 매우 구체적인 사정들을 포함하고 있다. 상해 정도가 중해, 중해서 피해자의 신체적이고 정, 신체적, 정신적 고통이 매우 클 것으로 보인다. 한의사인 피고인의 주의의무 위반 정도가 가볍지 않다라는 이유를 밝히면서 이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로 금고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